영탁 씨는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이 뜨겁습니다. 그의 곡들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고 그의 인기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방송국들은 그의 인기를 인지하고 그에게 더 많은 티비 프로그램 출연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기 상승은 그의 노력과 열정이 대중들에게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디스패치 취재에 따르면 영탁 씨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이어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그의 어머니와 함께 출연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에 영탁 씨와 그의 어머니는 에스비에스 방송국을 방문하여 프로그램 제작진과 만났습니다. 이것은 그의 가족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의 어머니는 영탁 씨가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데뷔 당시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많은 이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는 첫 번째 로열티를 사용하여 오늘날까지 그의 음악의 중심으로 남아있는 최첨단 음악 제작 장비를 구입했습니다. 이 장비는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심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이 사연을 들려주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탁 씨는 자신의 첫 수입부터 항상 가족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현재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외할머니의 생계비를 전액 부담하고 있으며 어머니가 서울에서 새로운 미용실을 열 수 있도록 좋은 위치를 찾는 데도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의 가족에 대한 이러한 배려와 사랑은 그의 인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고 가족의 버팀목이 되기 위해 노력해온 영탁 씨의 헌신과 노력은 많은 팬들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의 피디는 영탁 씨와 그의 어머니의 에피소드가 방송될 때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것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음을 의미합니다. 영탁 씨의 음악 여정은 그의 인생 이야기와 함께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그의 열정과 끈기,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과 헌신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모든 소식을 전해드리며 그의 더 큰 발전을 기대해봅니다. 감사합니다.